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폴 몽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팬킥을 해보겠습니다. 팬킥! 팬킥 근데 영상이 저 되게 많이 있어요. 사실 되게 많아요. Windmill, 풍차 돌리기 막 이런 게 다 팬킥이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진짜 진짜 기초 바닥에서 하는 거, 우리가 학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직도 학원이 낯설다 싶을 때 배우는 팬킥, <laughs> 그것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팬킥이요, 되게 어렵지 않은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퍼포먼스적인 요소가 좀 있다 보니까 보여지는 게 좀 있어서 이게 이렇게 막 다리가 많이 올라가고 무릎 펴가지고 휘 돌리고 휘 돌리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굉장히 못하는 것처럼 막 받아들여지는 동작 중에 하나거든요. 하지만 이거 되게 어렵지 않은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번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함께 보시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팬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팬킥 저 영상 되게 많이 있어요. 팬킥이라고 안 써놔가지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windmill, 풍차 돌리기 요런 게 다 팬킥이거든요. 근데 일단 팬킥이 밑에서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위에서 이제 밑에서 하는 것도 있고 위에서 하는 것도 영상이 있긴 한데, 밑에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폴 초보일 때 배우잖아요. 위에서 하는 건 그래도 조금 내가 조금 좀 다녔을 때, 몇 개월 됐을 때 배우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팬킥 밑에서 하는 거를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원래 얼마 안 됐으니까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게 또 힘들고 다리도 어떻게 올리고 어떻게 내가 얘가 또 올라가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걸까? 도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밑에서 하는 거, 그러니까 팬킥, windmill, 풍차 돌리기 요런 거, 가위차기 요런 거에 그냥 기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일단 보여드리고 <laughs> 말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동작 이거 아시죠? 볼게요. 방금 뚜두둑 소리 들었어요? 아, 정말 프로답지 않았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가다가 돌리고 돌리고 자 하잖아요? 요거예요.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게 약간 하고 나서 나 혼자 연습하기엔 굉장히 약간 부끄럽고 좀 약간 소심해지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주변 사람 잘 보면서 내가 좀 이상하게 하면 되게 이상하니까 민망해서 내 자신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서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싶지가 않아서 안 하게 된다는 약간 그런 동작이거든요. 근데 요게 팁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은 다리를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요. 다리를 얼쑤 얼쑤 해야 되는데 요걸 일단 1번 일단 얘는 버리고 얘는 나중에 생각할게요. 다리를 돌리는 건 약간 저리 잠깐 밀어놓고 여기 오른팔을 먼저 한번 겨드랑이 있는 데다가 껴볼게요. 나중에 잘하게 되면은 힘이 좋아져서 막 위에서도 하고 그럼 밑에서 그냥 어떻게 잡고 해도 잘 될 거예요. 하지만 처음 기본편 한번 해볼게요. 겨드랑이를 딱 껴요. 꼈는데 오른손, 왼손을 잡을 건데 위에 잡아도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내 생각에 오른손이 위에 있고 왼손이 여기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오른발 왼발을 돌린다 그러면 팔이 자꾸 떨어져 나와가지고 모양이 마지막에 좀 예쁘게 안 나올 수 있어요. 처음엔 잘 나올지라도. 그래서 일단 오른손 턱 밑, 턱 라인, 왼손 여기 위에다 올리지 말고 여기 잡으세요. 그래서 이 손의 역할은 잡아서 계속 힘을 요렇게 쓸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쓸 거예요. 잡아서 요렇게 하는 거 말고 뒤로 탁 밀어버리는 역할을 할 거예요. 밀어버리고 겨드랑이를 끼세요. 겨드랑이를 껴요. 끼고 골반이 결국엔 앞에 나갈 거니까 앞에 나간다고 먼저 일단 자리를 잡아놓고 오른손 왼손 잡고 오른발 뒤에 있어요. 오른발이 뒤에 있어요. 왼발 오른발 <laughs> 왼발 찍고 앞으로 나가면서 몸이 누우면서 완전 슬로우예요. 지금 슬로우. 자, 누우면서 겨드랑이를 딱 껴서 잠깐 버텨야 돼요. 잠깐 버텨야 돼요. 0.000001초는 거짓말인 것 같고 0.5초 버텨야 돼요. 잠깐 버텨야 돼요. 0.5초, 1초 버텨야 돼요. 다리가 돌아갈 때까지 잠깐 버티는 거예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laughs> 오른손, 왼손, 오른발 뒤로, 왼발 앞으로 해서 이크에크, 전에 영상에도 있어요, 여러분. 이크에크, 이크에크 택경, 이크에크 하잖아요. 이크에크, 이크에크 하면서 왼발 찍고 오른발, 왼발 딱 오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오른발 왼발 들어 올리기 전에 일단 연습할 것 매달려야 돼. 겨드랑이로 살짝 살짝 잉 하고 매달리는 건데 상체 서 있지 말고, 상체 좀 서 있지 말고 약간 눕는 느낌으로, 약간 눕는다는 건 어느 정도 눕냐면 이 얼굴이 폴 옆에 있잖아요. 약간만 내가 폴을 볼 수 있게 약간만, 약간만, 약간만 해서 잉! 이거 먼저 1번 연습하기, <laughs> 1번 연습하기. 잉자 잉자 이렇게 매달려야 돼요. 살짝 매달려 있는 거를 연습을 하고, 이게 내가 됐어 하면 이제 매달려 있는 상태로 왼발 찍고 잉 매달리면서 딱 짚으면서 오른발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왼발이 같이 와야 되는데 오른발이 끝까지 내려가기 전에, 끝까지 바닥까지 가기 전에 여기쯤 왔을 때 매달리면서 왼발 따라오는 거예요. <laughs> 하고 슬로우 버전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에? 제가 지금 이걸 찍으려고 샐러드 따위를 먹고 지금 이거를 찍고 있어요. 밥을 안 먹어서 힘이 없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알겠죠 이제? 좀 알지 않겠어요? 다리를 돌리는 거, 다리를 돌리는 거 이렇게 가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다가 왼발 찍고 약간 매달렸다가 약간 몸을 뒤로 보내면서 오른발을 휘두르고 다 내려가기 전에 여기 딱 붙으려고 할 때 마지막 힘을 더 써서 왼발이 돌아와야 돼요. 같이 따라와야 돼요. 그래서 나 떠있다고 생각하세요. 떠있다, 난 떠있다. 이쯤 왔을 때 왼발이 오면서 바닥 보여, 바닥. 몸이 여기 있어서 그냥 이대로 있지 말고, 이대로 있으면 이렇게 있잖아요. 상체가 내가 다리를 돌려도 앞에 보고 있으면 여기 그냥 있잖아요. 그래서 몸도 같이 돌면서, 몸이 돌죠. 돌면서 바닥 보면서 돌아서 온 거예요. 몸도 돌아야 돼요. 실패각을 해보겠습니다. 실패각, 실패각. 일단 다리가 안 올라가니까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뭐지? 이게 지금 뭐지? 하루 종일 지금 한 시간 내내 이거를 해야 돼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몸이 얘가 일을 안 해줘서 그래요. 다리가 많이 안 올라가거나 굽혀졌거나 다 괜찮아요. 처음에는 무릎 굽혀져 있어도 되고 그냥 다리가 많이 안 올라가고 무릎이 굽혀져 있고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무슨 한 시간 안에 이게 되겠어요? 안 되니까 그거는 괜찮아요. 진짜 괜찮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모양이 조금 덜 나왔다, 이게 나 오늘 못했어, 실패야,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 정도 한 거는. 왜냐면 나는 처음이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해서 그 이상을 해낸 거니까 잘한 거예요. 자, 내가 왜 이렇게 격양돼 있지? 이상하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자, 가볼게요. 상체도 같이, 상체도, 자, 손 벌리고 한번 연습해볼게요. 이크, 에크, 이크, 에크 하다가 찍고 매달리고 돌면서 찍고, 찍고 매달리고 상체 약간 뒤로 가다가 돌면서 상체도 같이, 같이, 같이. 봐봐, 상체가 허리가 지금 휘어질 것 같아요. 요거예요. 그래서 예! 이렇게 다시 한번 올수! 몸도 돌아야 된다는 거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하나, 둘, 매달려, 돌려, 밑에 쫙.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찍고 오른발 따라와, 왼발 따라와. 후. 다시 천천히 오른발, 왼발 바닥 보면서 샤, 어? 요거입니다, 여러분. 너무 쉽죠? 그래서 다리가 처음에는 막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이 많이 올라가야지 잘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처음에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이거를 했어. 그럼 진짜 잘한 거예요. 진짜 잘한 거. 그래서 선생님이 나 못했는데 자꾸 잘했다 그래요. 그렇단 말이에요. 잘한 거니까. 이거 하기가 얼마나 힘든데요. 처음에 이 매달리는 게 핵심이거든요. 여기서 나는 오늘 이제 일주일 됐고 2주일 됐고 막 한 달도 안 됐어. 근데 이거를 배우는데 다리는 당연히 안 펴질 거고, 다리를 못 펴고 다리를 많이 못 올렸다고 해서 아, 잘 못했어. 절대 아니에요. 요거요. 이게 핵심은 이거예요. 매달리는 거. 그래서 요거 먼저 밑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서 다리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무릎 꾹 펴고 내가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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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매달려봐야지. 잉! <laughs> 이거 다시 한번 귀엽게. 난 초보니까 귀엽게. 양짱짱. <laughs> 요거로만 되면은 이제 허리를 쫙 펴서 매달리는 게 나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겨드랑이가 좀 일을 해주는 것 같아. 몸도 같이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아. 하면 그때부터 이제 다리에 신경 좀 쓰면서 모양 좀 예쁘게 신경 쓰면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요거 되게 괜찮죠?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되게 쉬워요. 돌리고 얘가 바닥까지 가기 전에 돌리고 1시? 2시쯤 왔을 때 왼발이 같이 따라가서 2시쯤 왔을 때 왼발이 따라가서 내려가는 거예요. 2시 방향, 2시 방향, 2시 방향쯤 갔을 때 왼발 따라와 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배우잖아요. 자, 위에서도 하잖아요. 요런 거 하잖아요. 요런 거 그냥 이제 나중에 배워서 잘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이번 주말에는 팬킥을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이거는 폴이 없어도 밖에 놀이터 아니면 표지판. 근데 그게 원래 그 스트리트 폴도 잘 해야 되는데 나무 같은 데서 하지 마세요. 나무가 무슨 죄가 있어요. 그 표지판도 여러분 잘 보고 해야 돼요. 밑에 막 이렇게 흔들어 보잖아요. 잘못하면 뽑힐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무슨 벽돌 같이 이렇게 뭐 올려놓은 데서는 절대 하지 마세요. 잘못해서 떨어지면 허리가 이렇게 되니까 잘 보고 잘 보고 해야 되고. 근데 요거는 팬킥 정도는 근데 밖에 있는 거 알죠, 여러분? 표지판 이만큼 두꺼운 거. 내 겨드랑이가 엄청 두껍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럼 어쨌든 이번 주는 팬킥 연습해보시고 다음 주에 학원 가셔서 또 연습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복습하시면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